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신과 전문의 배종빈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행복해지기 위해 맛집을 찾고 물건을 사고 성공하고자 노력합니다. 우리가 하는 많은 행동들이 행복에 다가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행복해지기 위한 조금 색다른 방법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바로 생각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생각에서 빠져나와서 지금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진료실에 한 남성분이 찾아오신 적이 있습니다. 보통 다른 환자분들은 우울하다, 불안하다, 잠이 안 온다며 병원을 찾는데 이분은 자신의 삶이 행복하지 않다며 병원을 방문하셨습니다. 젊을 때만 해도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했고 혼자서 노는 것도 좋아했다고 합니다. 대학 생활은 보고서 작성과 시험 공부로 고될 때도 있었지만 중간중간 취미생활도 하고 친구들을 만나는 시간이 즐거웠기 때문에 힘든 순간을 견딜 수 있었습니다. 취업 준비는 힘들었지만 고생 끝에 취직해 내 힘으로 돈을 버는 것은 무척 뿌듯했습니다. 이제는 버젓이 사회의 일원이 된 것 같았습니다. 물론 직장 생활은 크고 작은 스트레스와 다양한 관계에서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큰 문제 없이 잘 견뎌냈고 맡은 일에서도 최선을 다한 덕에 승진도 순조로웠습니다. 남들이 봤을 때는 안정적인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남성분은 언제부터인지 삶이 즐겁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직장 생활은 새로울 게 없었고 업무는 지루하게 반복되는 것만 같았다고 합니다. 즐거웠던 일들도 이전만큼 즐겁지가 않았습니다. 친구들은 다들 각자의 생활로 자주 만나기가 어려웠고 영화나 드라마도 잠시 재미있다가 금세 흥미를 잃었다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분이 우울증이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에서 관찰되는 증상들을 물어봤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저하된다던가 무기력하다던가 식욕의 변화가 있다던가 잠이 안 오는 등의 우울증에서 관찰되는 증상은 부인을 하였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정신질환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분은 그저 행복하지 않을 뿐이었습니다. 어떤 병의 치료가 아니라 이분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필요했습니다. 행복이란 무엇일까요?
행복을 바라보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지금 느끼는 감정으로서의 행복입니다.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심리학자 데니얼 카너먼은 행복을 현재 여기서 느끼는 긍정적인 감정으로 정의합니다. 이와 같은 의미의 행복은 우리가 즐거운 일을 하거나 무언가에 몰입할 때 느껴지는 감정을 말합니다. 다음으로는 자기 삶에 대한 평가로서의 행복입니다. 사회학자 리트 베인호버는 자신의 전반적인 삶에 대한 만족감으로 행복을 정의합니다. 순간의 즐거움을 자주 느낀다고 해서 반드시 삶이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삶이 행복하다고 여기기 위해서는 즐거운 감정을 자주 느끼는 것 외에도 자신의 현재 상황이나 지위, 관계, 건강 상태 등이 만족스러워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남성분은 행복의 두 가지 측면으로 봤을 때 모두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느끼는 감정으로서의 행복감도 이전보다 없었고 자신의 삶이 행복하지 않다고 여겼습니다. 우울하지 않거나 불안하지 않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행복은 불편한 것이 없을 때 경험하는 감정이 아니라 무언가를 통해 즐거움과 몰입감, 만족감을 느낄 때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는 우울과 불안을 줄이는 것 외에 다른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행복해지기 위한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은 우울과 불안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런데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은 우리를 단지 불편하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이 어떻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생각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단지 머릿속을 가득 채우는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주의를 생각이 아닌 다른 무언가로 옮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주의를 옮기는 것뿐 아니라 다시 생각이 주의를 끌어가지 않도록 유지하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생각에서 벗어나기는 생각이 아닌 다른 무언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생각 외에 다른 무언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경우 우리는 그 일에 온전히 몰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몰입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우리 잠시 과거에 행복했었던 순간들을 회상해 볼까요? 과거에 행복했던 순간들을 회상하면 우리는 그 순간 무언가에 완전히 몰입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소통하고 교감할 때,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집중할 때, 자녀가 걸음마하는 모습을 볼 때 우리는 그 순간 자체에 온전히 몰입해 있습니다. 결국 무언가에 온전히 몰입해 있을 때 우리는 행복감을 느낍니다. 생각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사실 단순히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을 넘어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에 온전히 몰두하게 만듭니다. 생각에서 빠져나오는 것을 반복하는 것은 무언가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것을 지속해서 연습하는 것과 같으며, 생각에서 쉽게 빠져나올수록 우리는 다른 무언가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습니다. 1강에서 한번 말씀드린 하버드 대학 연구진이 수행한 연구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구진은 언제 사람이 행복감을 느끼는지를 조사하면서 지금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있을 때와 해야 할 일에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중 언제가 더 행복한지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사람들은 생각에 빠져 있을 때보다 현재 해야 할 일에 몰두하고 있을 때 더 행복했습니다. 생각에서 빠져 있지 않고 지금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있을 때 우리는 더 행복한 것입니다. 생각에 빠지지 않는 것이 단지 일시적인 행복감을 더 느끼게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일본 홋카이도 대학교 연구진은 성인 458명을 대상으로 생각에 빠져드는 경향과 자신의 삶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평가하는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생각에 빠지는 경향이 적을수록 자신의 삶이 행복하다고 느꼈습니다. 생각에서 벗어나기는 순간적으로 행복감을 높여줄 뿐 아니라 자신의 삶 자체가 더 행복하다고 여기게 해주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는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으로 주로 글을 씁니다. 막연하고 추상적인 생각을 언어로 바꾸고 문법에 맞게 정리하다 보면 머릿속의 생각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병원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집에서도 그 고민이 이어질 때가 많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저녁에 잠을 이루기가 쉽지 않았을 때 저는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머릿속을 차지하기 위해 분투하는 생각에서 벗어나고자 글을 썼습니다. 처음에는 생각에서 벗어나려고 글을 썼지만 어느덧 글 쓰는 것 자체에 몰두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을 글쓰기에 몰두하고 나니 힘들었던 상황과 감정은 어느덧 희미해지고 행복감이 느껴졌습니다. 힘든 상황에 삶이 휘둘리기보다는 의미 있는 일에 집중한 스스로가 대견하고 뿌듯했습니다.
이처럼 생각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노력은 우리가 무언가에 더욱 몰두하게끔 하고 행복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합니다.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은 우리를 현재의 일에 몰입하게 해줍니다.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는 몰입이란 책에서 즐거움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몰입이 필요하다 강조합니다. 칙센트 미하이는 경험이 내적으로 보상을 받을 때 우리의 삶은 미래에 얻게 될 눈에 보이지 않는 보상에 저당 잡히는 대신 현재에서 의미를 갖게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생각에 빠지는 것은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에 몰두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반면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한 노력은 우리를 현재의 일에 집중하고 몰두하게 합니다. 또한 생각에서 빠져나오는 것을 목표로 삼으면 단순한 일에서도 내적 동기가 생깁니다. 아주 즐겁거나 큰 보상을 가져다 주지 않더라도 생각에 빠지지 않는 것만으로 의미 있는 행동이 됩니다. 무언가에 몰두하는 행위가 하나의 내적 동기가 되어 우리를 몰입하게 하고 이는 결과적으로 우리의 삶을 행복으로 이끌게 됩니다. 생각에 빠지지 않는 것은 우리가 가진 심리적 자원을 아끼고 이를 필요한 곳에 사용하여 만족스러운 삶을 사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나이와 체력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지만 대개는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 때문에 에너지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쓰느냐에 따라 각자의 성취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각에 빠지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은 많은 에너지를 불필요한 생각을 하는 데 사용합니다. 물론 그 중에서는 삶에 도움이 되는 생각들도 있겠지만 뚜렷한 목표 없이 떠도는 대부분의 생각은 생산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생각이 많은 환자분들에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증상 중에 하나가 무기력입니다. 너무 많은 에너지를 생각으로 쓰다 보니 쉽게 지치고 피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에 몰두하거나 가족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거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쓸 에너지가 부족하게 됩니다. 때문에 집에서 혹은 자신의 방에서 위축되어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생각의 반복으로 에너지를 소진한 만큼 필요한 것에 쓸 에너지가 부족해집니다. 무엇을 하든지 좋은 성과로 이어지기가 힘들고 삶의 만족도를 떨어뜨립니다. 반면에 생각에 빠지지 않는 사람은 불필요한 에너지의 소진이 없어 온전히 해야 할 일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고 이는 결과적으로 만족감으로 이어집니다.
우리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에 익숙합니다. 그리고 더 오래, 깊이 생각할수록 행복할 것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펴보신 것처럼 생각은 오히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생각을 반복하기보다는 현재에 집중할수록 행복에 다가가게 됨을 다양한 연구 결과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행복해지고자 한다면 생각을 덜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왜 우리는 생각을 반복하는지, 어떻게 생각의 반복은 우리를 우울하고 불안하게 만드는지, 그리고 생각에서 벗어나는 것이 행복에 다가가는 방법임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우리가 주로 어떤 생각들을 반복하는지, 그리고 그와 같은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